오늘의 주인공은 지은 씨와 현호 씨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7개월 된 비숑프리제 봉봉이다. 그런데 봉봉이가 갑자기 왜 이러는 걸까? 분리불안 장애를 갖고 있는 봉봉이는 과연 달라질 수 있을까? 부부의 출근길. 그런데 봉봉이는 왜 함께 가는 걸까?
봉봉이가 집에 혼자 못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근처 친정집에 맡겨놓고 출근하고 있어요.
괜찮아? 안 무거워? 내가 좋아하는. 가자. 으쌰. 으쌰.
지은 씨의 품을 뜨자마자 낑낑거리기 시작하는 봉봉이. 지은 씨와 떨어지기만 하면 분리불안 장애를 보인다.
저랑 떨어져서 어떡해.
결국 몇 분도 못 버티고 지은 씨에게 돌아간다. 그렇게 5일간의 이별이 시작되는데
지인아.
반색도 잠시.
나 갈 테니까 봉봉이 좀 봐줘. 언니 안녕. 언니 안녕.
지은 씨가 문을 나서자 분리불안 증상이 어김없이 시작된다.
얘가 집을 자주 왔다 갔다 해서 그런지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밥도 잘 안 먹고 좀 그래요. 봉봉아, 밥 더 안 먹어?
밥까지 거부하는 봉봉이.
어?
기다리던 토요일, 봉봉이가 친정집에서 돌아왔다. 지은 씨가 많이 그리웠는지 껌딱지처럼 딱 붙어있다. 하지만 또다시 찾아온 헤어짐의 시간.
이리 와.
그런데 왜 지은 씨 혼자 나갈까?
둘이 한꺼번에 먼저 나가면 봉봉이가 너무 일단 갑자기 확 불안해지니까 혼자 있는 게 익숙하지 않은 상태라 그냥 저 먼저 일단 나오고 있다가 한 몇 분 있다가 오빠가 나오고.
조금이라도 불안감을 좀 덜 주자는 의미야.
하지만 봉봉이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다. 문이 닫히자마자 시작된 봉봉이의 심각한 불안 증세. 늑대처럼 하울링까지 시작한다.
한참 동안 지은 씨가 돌아오지 않자 결국 방석에 실수까지 하고 마는데 멈추지 않는 울음소리. 이때 밖에서 인기척이 들리고 기다리던 지은 씨가 들어온다. 그제서야 울음을 멈추고 지은 씨를 반기는 봉봉이.
엄청 반갑게 막 흥분해서 맞아주는 거 저를 보면 너무 좋아하니까 그게 조금
저희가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혼자 있고 우는 거에 대해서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저희 스스로 이제 겁을 먹다 보니까 이제 혼자 적응하는 법을 아예 잊어버려서 그렇게 생긴 게 아닌가.
지은 씨가 화장실을 갈 때도 잠깐 옷 갈아입으러 방에 들어갈 때도 뒤를 졸졸 따라다닌다. 잠시도 떨어지지 못하는 봉봉이. 그날 밤
에이, 봉봉아, 알았어, 알았어, 나와, 나와.
외로움에 슬퍼하는 봉봉이가 안쓰러운 부부. 결국 거실에서 함께 잠이 든다.
저는 분리불안이 해결되면 가장 큰 문제점이 일단은 양쪽 집안의 살림을 접고 매일 같은 곳에서 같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큰 목표죠.
스스로 이제 혼자서도 잘 놀고 스스로 행복한 남은 생을 그렇게 지낼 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봉봉이의 분리불안 해결을 위한 첫 번째 해결책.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일주일에 5일을 이제 엄마 집에 있잖아요.
네.
퇴근하시면 강아지를 데리고 오세요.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다시 엄마한테 부탁해 주세요.
다녀올게.
그리고 중요한 것은 서서히 조금씩 떨어져 있는 연습을 하는 5-10-7 법칙.
잠깐만 다녀올게.
기다리시고 5초 뒤에 언니하고 같이 나와주세요.
만지지 말고 문 닫고 앉아서 만지지 말고 손 살짝 보여줄게요. 보호자님 괜찮아요? 문제 없었어요? 5초였지만 57 법칙이라는 게 이거예요.
네.
5초씩 강아지하고 분리되고 하루에 10번 이거를 7일 동안 하면 그 다음 아이가 훨씬 더 분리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요. 우리 보호자님이 돌아올 거를 배우게 되는 거를 57 법칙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그냥
57 법칙에서 주의할 점. 강아지와 분리됐다가 돌아온 후에는 강아지에게 회복할 시간을 줘야 한다. 다시 만난 봉봉이.
잠깐만 다녀올게.
바로 엎드린다, 그죠? 우리 아빠도 같이.
봉봉아, 다녀올게.
우선 확실히 예전보다는 좀 다르네요.
혼자 남으면 불안해하며 문 앞에서 울부짖었던 봉봉이. 이젠 문 앞으로 다가가지도 않는다. 좀 더 좋은 결과를 위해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근데 이건 있었어요. 중요한 게 분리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시 만나는 것도 중요해요. 만날 때 그냥 바로 엎드려서 이렇게 손냄새 맡게 해주는 것보다는 그냥 살짝 옆으로 강아지가 여기 나를 보고 누워있으면 살짝 옆으로 한 상태에서 편안한 거 보여주고 그 다음 아이가 안정적인 거를 확인한 뒤 손 앉아서 이렇게 손냄새 맡게 해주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분리불안은 주인의 사랑을 갈구하는 강아지들에게 쉽게 생길 수 있는 문제. 조금만 관심을 갖고 훈련한다면 우리 개들은 모두 착한 개가 될 수 있다.